아, 아니요. 안녕하세요. 토마님, 케이사님, 멜리님, 둥아. 아니요. 안녕하십니까?
둥아, 둥아. 오늘 진짜 빠르게 얘기만 잠깐 하고 가야 돼가지고 킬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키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잠깐이나마 왔습니다. 범서도 승아 이어. 오랜만인데, 어, 오랜만인데 하필이면 짤방할 때. 아, 이제 알람이 갔나? 왜 이제야 갔지? 아, 아홉 시에 제가 뭐 학교에 있어가지고 아홉 시 전에 꺼야 돼요. 원래 아, 뭐지, 아홉 시 반이었다가 당겨져가지고 아홉 시로. 학교? 학교 졸업한 지 좀 됐는데? 그렇진 않고, 어, 저거 하나 프로젝트 하고 있는 거 있어서 그거 해야 돼요. 아, 아, 하고 있어서. 장 보고 돌아오는 길에 잠깐 잤더니 아직도 비몽사몽하다. 원래 오늘 배그 그 솔로 하기로 한 날인데 내일 해야 될 것 같고. 아, 아니 잠이 안 깼다. 음, 깜치님 등아. 요새도 지티에이 파이브 하나요? 근데 이게 하고 있어요. 음, 계속 하고 있어요. 지금은 팩션이 바뀌긴 했지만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예전만큼 막 자주 들어가진 않고 그냥 켜놓고 잠수하는 정도도 있고 켜놓고 다른 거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, 지금. 요즘에 프로젝트 참여하고 있는 것도 많고 일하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. 내 집 들어오자마자 신발 신고 바로 왔다. 등아. 아, 맞아. 오늘 그거 저번에는 시나모롤 그 비눗방울 샀었잖아요. 장 보러 갈 때, 저번 장 보러 갈 때는. 이번 장 보러 갔을 때는 시나모롤 크록스 샀어요. 원래 제가 이백사십 신거든요? 이백사십 신는데 크록스는 조금 크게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백오십 샀긴 샀는데 클려나? 아직 모르겠네. 나중에 뜯어봐야겠어. 주말에 외출할 일이 있으니까 그때 뜯으면 될 듯? 어디 서버에서 하시나요? 아, 저는 시바 서버에서 하고 있어요. 시바 서버에서, 어, 원래는 시바 서버 하다가 다른 데 갔다가 그, 언제였지? 십이월 달? 어, 십이월 달에 돌아와서 그리고 쭉 하고 있네요. 육 개월 동안 크립스 했다가 지금은 삐약 이 일차인가? 삼 일차? 응, 그 정도 됐네. 시바 서버? 아, 근데 사람 많은 데가 제일 재밌는 맵이야? 사람이 많으니까 아, 들어가서 좀 할 게 그나마 있지. 근데 지티에이 자체가 질려버린 상태라서 지금 그냥 요즘에 프리즌 애들이랑만 좀 노는 것 같은데?
프리즌에 묘랑이 형이랑 헐크 형이랑 코인이랑 레스랑 쿤 형이랑, 그 쿤 형은 원래 계속 쭉 하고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다른 애들이 복귀를 해가지고, 아, 음악이도 왔구나. 음악이까지 복귀를 해서 그래서 좀 즐기고 있는 것 같아. 그리고 프리즌 애들이 들어가 있지 않는 이상은 딱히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 뭔가 애초에 그냥 너무 오래 한 것 같아. 너무 오래 해서 조금 재미가 없어진 느낌? 음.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지. 그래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아니, 뭐지? 그 최근에 둥둥이 분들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그 달라고 막 이렇게 삐약 물품 달라고도 해주셨고, 그리고 뭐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라고 하면서 막 인게임 머니 백억도 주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래도 좀 여기에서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고 재밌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냥 남아있는 느낌? 그런 느낌이 크지 지금은? 뭔가 딱 재미를 찾으면은 하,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그렇게 재미를 찾지 못해가지고. 또 근데 잠깐 쉬다 보면은 또 재밌어질 수도 있겠죠? 너무 좀 계속 쉼없이 했다 보니까 그런 걸 수도 있어.
어쨌든 그 얘기 하려고 여러 얘기 좀 하고 그러려고 온 거고. 아, 그리고 어, 오늘부터 다시 그 버블빌리지 어, 개발, 개발이랑 진행하는 거, 진행 속도 이제 좀 내가지고 완성을 향해 다가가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그 개발자 친구가 어젠가 종강을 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연락을 해서 회의를 해서 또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그 이제 십 주년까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데, 그 시청자 설문지 컨텐츠 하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컨텐츠 팔월 삼십일까지니까 그거 하고 싶으시면 유튜브 커뮤니티 가셔서, 버블티비 유튜브 커뮤니티 가셔서 쭉, 조금인가? 어, 어쨌든 스크롤 좀 내리다 보면은 있어요. 거기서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할까요, 영둥아? 그러면 저는 내일 또 올게요. 내일 오고, 내일 몇 시에 오지? 이 시간보다 조금 빨리 오는 게 낫겠지? 언제 오는 게 낫지? 음, 내일 또 이제 하는 일정이랑 그런 거 보고 내일은 조금 빨리 올 수 있으면은 빨리 와가지고 오래 하다가 가는 걸로. 음, 그렇게 하면 될 듯?
오늘도 원래 일곱 시 반인가? 하려다가 생각해보니까 장 보러 가야 되잖아 하고 장 보러 갔다 왔지. 당장 먹을 게 없어가지고 얼른 호닥닥 하고 갔다 왔어. 그러면 내일, 어, 내일 아마 올 수 있을 거예요. 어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짧게만 하고 가가지고 내일 좀 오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하려고 했던 컨텐츠 발극하는 거, 솔로로 하는 거 내일 해보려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오늘 방송 짧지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퉁바, 바이바이.